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분의 음식입니다. 한 분은 세종시로 갈 거고, 한 분은 울산, 그리고 한 분은 부산으로 가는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오늘 새벽부터 준비해서 이제 막 마무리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생선찜입니다. 생선찜은 도미, 민어조기, 수조기 이렇게 지금 두 세트 준비하셨고요. 이 큰 생선은 지금 뼛속까지 다 익어 있거든요. 약한 불에 은근하게 오랫동안 쪄서 이렇게 맛있는 생선으로 외부 모양이 손상되지 않은 그런 생선찜입니다.
생선을 받으시고 어떻게 드시면 되나요?
바로 드시면 되시고요. 안 그러면 뭐 이렇게 살 찢어서 뭐 렌지나 후라이팬에 살짝 데워 드셔도 되는데 바로 드셔도 괜찮습니다. 자, 모듬전입니다. 모듬전은 녹두 빈대떡, 소고기 더덕, 마늘종 더덕, 소고기가 꽂이지는 꼬지전, 새우전, 그 다음에 생선전으로는 밭도전입니다. 달고기전, 소고기 육전, 표고전 이렇게 해서 세 세트 완성했습니다. 자, 여기 오늘 문어찜인데요. 문어찜은 전라도 완도에서 왔습니다. 여기는 스몰 이바지 기본 문어에 전복이 10마리 추가가 되셨고요. 여기는 그냥 문어만, 스몰 이바지에 들어가는 문어만 한 마리 담았습니다. 네, 우엉잡채입니다. 우엉잡채는 예가연의 시그니처 메뉴이고요. 우엉이랑 그 다음에 소고기 장조림, 그 다음에 요 초록 색깔은 마늘종, 그 외에 야채, 버섯 등으로 준비한 우엉잡채입니다. 자, 약밥입니다. 약밥은 저희가 직접 만드는 그 수제 약밥이고요. 여기에는 뭐 어떤 색소나 이런 것들은 전혀 넣지 않습니다. 맛있는 참기름을 쓰고 되게 맛있게 준비한 약밥입니다. 찹쌀튀김입니다. 찹쌀튀김은 보시다시피 여기가 지금 까실까실 그대로 있죠. 예, 찹쌀을 가지고 이제 튀김을 했고요. 인삼이랑 새우를 담아서 이렇게 한 세트 완성했습니다. 네, 홍어무침입니다. 홍어무침은 시댁이 전라도 지방이신 분들을 위해서 신부님이 따로 준비하신 홍어무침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홍어무침은 홍어 자체의 그 향을 조금 죽였습니다. 막걸리에 담아서 요걸 좀 씻어서 그렇게 하면 향이 약간 죽거든요. 네, 편육과일 겨자채입니다. 편육과일 겨자채는 요 한우 사태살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태살을 우리 그 오양장육처럼 양념을 해서 졸여서 꽁꽁 얼렸다가 얇게 슬라이스를 했고요. 그 외에 지금 야채랑 오늘은 단감이랑 생밤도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겨자 소스가 같이 들어가는데 겨자 소스는 지금 아직 담아 놓지 않았네요. 같이 드릴 겁니다. 자, 연잎밥입니다. 연잎밥은 보시다시피 지금 뜨겁게 지금 금방 쪄서 나와서 이렇게 습기가 지금 맺혀 있습니다. 연잎밥은 밥 한 공기 정도의 분량입니다. 오늘은 20개 분량으로 준비하셨습니다.
오늘 세 분 음식 중에 두 집은 랍스타로 추가하셨습니다. 랍스타는 이렇게 맛있게 날치알 소스가 들어가는 오븐에 구워서 완성했습니다. 신흥 반찬입니다. 오늘은 삼합인데 저희 그 셀프 영상 그 신흥 반찬 준비하기에 올라와 있는 구성입니다. 이렇게 담아서 예쁘게 세팅해서 또 보자기 싸서 준비할 겁니다.
보자기는 전체적으로만 보자기를 포장하나요? 아니면 개별로 포장을 하나요?
개별 포장을 해서 또 박스 가쪽에 전체적으로 다시 또 포장을 할 겁니다.
이쪽에도 포장을 하고 박스에도 포장을 하는 이중 포장을 한다 이 말씀이시죠?
네네.
네.
지금부터 예쁘게 포장해서 안전하게 배송할 수 있게끔 지금부터 포장 준비하겠습니다.